안녕하세요 엘카 네, 나 코트보 인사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인사드립니다 태연이하고 와이프입니다 오케이. 오늘은 와이프가 생일 가라서 같이 센터를 갔다가 코트를 가려고 합니다 멋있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모가 지금 나와서 아직 출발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같이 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센터를 갔다가 코스터를 고를 가려 합니다. 오랜만에 와이프하고 가족 나들이라고 해야 하나요? 같이 나들이를 다녀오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도동! 지금 코스터 코터 코를 가고 있는데요. 지금, 지금 엄스막코고 있습니다 차 보이십니까? Just be 여기 거의 서울에 몇개 없어가지고 여기 엄청나게 막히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트코 한번 가기가 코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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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코스 여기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네, 사랑이가 지금 조금 오래 걸려서 짜증이 조금 많이 났는데요. 아마 조금 많이 더울 거예요. 주차장 어디 있는지 조금 파악해 놓고 지금 출발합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나돌이를 나오니까 좋네요. 그래도 그렇게 많이 기다리지 않고 올 수가 있었어요. 어, 여기 작년, 작년 주차장이다. 뭐? T.C. 이카카 L. So, if you want to p a r i n 어 입구가 여기라서 입구에 지금 살짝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이는 여기 앞에 카트에 탔고요. 지금 일어나려고 왔 갔다, 갔다 하려고 합니다. 음 여기 하나 바로 포털 음 코입니다 회원님, 협조 감사드립니다 항상 어린이와 항상 는반해에라고이곳 있는 이곳에 있는 이는이곳는이는이다에 있는 이곳에 다는 이곳에 있는 이곳에 있는 이곳에 어. Here? 여기 와봤다고 b e f r e you go t o h e r e t a h e r o Tiko. t o t i 어. o i k i 해 o Tiko. t i k o o i 와이프가 아이하고 잘 놀아주고 있습니다. 지 사랑이 아주 신났어요. 저희는 이제 4층에서 1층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가족하고는 이제 처음인데요. 어, 저번에 여기가 알게 된 지가 꽤나 됐습니다. 여기 앞에 1층. 보이시죠? 매장? 에 네, 와서 저는 사진은 안고 먹을 거만 먹었던 기억이 난다. 나도 느낄. 나도 느껴. 오케이. 물어봐줘. 오에포함이는 네. 누구? 내 이름. 이날 저는 여기 에 회원가입하려고 왔습니다. 와이프가 먼저 한다고 했, 했다고 했었는데요. 근데 신청을 안 해놨습니다. 멤버십 카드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네, 모니터하고 뭐, well, 같이 well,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가족카드 있는거 보이시죠? 여기입니다. LG 입니다 여기에는 처음에 들어오니까 삼성하고 LG가 보이네요 역시 가전 TV는 <laughs> 삼성과 LG입니다 네, 아이디 발급 다끝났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한번 찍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 물건이 역시 많이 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잘 알지는 몰, 모르겠습니다. 아, 창고형 풀세일이죠? 이거 비스펜셜 하네요. 엄브레일러도 있네. 여기는 골프 스포츠 에어리어. 여기는 이동식 시트앤레스 입니다. 여기는 전기제품 위주인 것 같은데요. 물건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 보시 전동 드릴 이있나요 음. 아워하우스 에 있는 거죠? 음. 어 듀얼 배터리가 엄청 많이 있네요. 여기에는 세제 에어리얼인거 같습니다. <laughs> 어. 맨날 일어나가지고 <laughs> 장난기 가 엄청 심하네요. <laughs> 어, 화장지도 많이 있습니다. 신이났습니다. 와이프가 와이프가 좋아하는 세제 물품입니다. 음 3만 원이네. 음. 이게 요이즈 최대야 저게. 허쉬리 허쉬. 유명 브랜드죠? 버스 다른 브랜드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국민 브랜드 다우니도 보이네요 여기 엑치 우리나라는 엑치입니다 여기가 지파네 여기로지파랑이가 어, 좋고

다운 t v 조금 y s 다고 합니다. 다운 n c h y 있네요. c h y Bunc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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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유연지 한번 써보세요. 유기농이 성공한 유기농 유기농 사연은 음. 비건베클로 제품이에요. 사용 음. 한번 받아보세요. 우유통에 프랑스판이 꽃장이고요 이거는 비건베클로 제품이에요. 손에 베제 끝에 손에 비건베클로 제품이에요. 제품을, 제품을 홍보하고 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 나신 얘기요 네, 네. 탈이 턴다 회원님. 보통 쓰시는 거예요. 3분의 1만 쓰셔도 되기 때문에. 좋게 쓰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한번 바꿔보세요. 라고 합니다. 털이 나신 게있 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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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토코도브, 그거, 브랜드, 있. 홍보, 홍보가 조금 있네요. 까먹까먹. 음, 여기 생기되 있네. 네키 있네, 네 키. 치 뭐지? 9,900, 만원. 실리콘, 곰팡이. 곰팡이 업데이지는 거, 실리콘. 빨리 가, 빨리. I don't have time. Yet. Something n e e d to buy. Something n e e buy. What did you buy? 아, 정말, 역시, 코스코가 역시 크긴 큽니다. 여기가 많이 커서 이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음, 또 뭐를 사왔네요? 이거 많이 있잖아. 롤 팩. 예. 의자 많이. 유광 값이 많이 올라긴 했습니다. 어디야? 다운 밑에 다운이네요? 다음 다운 가와 엄청 큽니다 여기엔 냉동식품도 냉동 보이고 여러가지가 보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와 엄청 크네요 그렇게 큰지는 모르고 있었는데 어, 여기 내려야 돼가지고, 여기 와이프하고 사랑이가 좀비 귀에 니다 <laughs> <laughs> 와이드해졌습니다, 다시. <laughs> <아씨. 웃음> 어, 피자 냄새가 조금 나는데요. 와인도 보이, 보이십니까? 어, 와인 좋아하는 사람은 여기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인이 엄청 싼데요. 만원도 안 합니다. 와인 종류 엄청 많습니다. 뭐가 맛있어 와인? <laughs> 와인 하나 살까? 와인, 와인 진짜 맛있네요. 뭐 살려야 돼? 와티 휴즈 요번 와인? 오래 있을것 같아요? 적어놓고 다니라 이자 와인 살려그랬어요 음, <목소리도> 어, 여기는 맥주 대어리입니다음 맛있습니다.

이렇은기름 음. 많이 있는 바. 뭐먹을 아, 하이고려니다맛이어때요 엄청 배가 고파니다 엄청 잘 먹어요. 와이프가. <laughs> 여기 다 양조도 많이 파네 <laughs> 이모가 태연이 주려고 시식코너에서 가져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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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까요? 음. 음. 오, 맛있게 음. 먹고 있습니다 음. 사랑이있어요 자랑. 사랑. 너무 잘 먹습니다. 여기는 히핑크림 있는 곳이에요. 여기는 우유, 유제품 <놀람> 종류입니아 여기에서 허시 밀크가 났나보다. 유어버터가. b a n c h 만원 b a k a 네 I'm going to get a c h r i s t m a h i n g e t e t e e c t

어우, 뭐스나다먹었 수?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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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이 어, 게 어, 여기 여기 또있 어, 사사이이조조컨컨션이이오은 음. 음. 좋지 지은은같습습다다 계속 무릎을스트레 여기는 과자 에어리언입니다. 과자에는 사람이 많이 빠진 것 같네. 늘 많이 파는 거고 진짜 젤리 아이들과 같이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파리보도 있네요. 하루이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좀 아쉽네요. 어디 갈 때마다 꼭 그런 것 같습니다. 초콜렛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들이. 초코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초코를 여러 가지 합니다. 오레오 호모도 와인인데. 초콜렛도 있네. 리치. 리치도 하나 삽니다. 저쪽에서 엄마하고 같이 이렇게 네. 여기 저희 가 쪽이 초콜렛 아몬드도 있습니다. 아몬드는 조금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음, 는아니요 음, 필리핀에 보낼과자도 조금 걸어오고 있습니다. Next 어. y 유효기간도 확인도 한번 해보고요. 음, 초콜렛. 여기도 초콜렛이 되게 엄청 많이 있네요. 와이프 손이 엄청 커, 커서 확인을 하고 있어요. 세이마 아니야? 선플라워. 선플라워 이거 맛있잖아. 이거? 아, 이거 아니네? 선플라워? 어. 제가 좋아하는 대게털. 치즈케이크도 판매를 하네. 예전에 봤었던 거 같은데. 여기는 빵코너입니다 빵이 참 많이 있고 아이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 식빵도 판매하고 있고요. 어랑이가 좋아하는 빵 종류 이거 엄청 좋아해. 응. 이거 안 사? 메리제인. 게임이야 다시. 이상해졌품이야 없는데 이거? 전복 종류도 판매를 하네요 또안이 어, 있습니다 미국산 소고기입니다 어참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가격대가 양이 좀 많기는 한데 저희는 이제 계산을 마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14만 0천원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고 물가가 많이 올랐죠? 어? 저희는 여기 음식 먹으러 왔습니다. 코스트코 오면은 코도코트를 빠질 수가 없겠죠? 이렇게 이렇게. 옛날하고 많이 조금 바뀐 것 같긴 합니다. 먹고 있습니다. 버블티하고 망고하고 이렇게 응. 니다 응. 사랑이가 응. 너무 와이드 해줘서요. 응. 이렇게 먹고 갈 응. 수가 없습니다. 더먹 더마 코테윤이가 도착했습니다. <웃음> <웃음> 저희가 어, 사랑이가 <laughs> 우와! 월대전에 많이 졸렸었나 봅 공기가 너무 피자를 사왔어요. 이게 얼마인지 아십니까? 치 12,000원입니다. 이거는 7 7 1 7원9 0 0원입니다0 0원 돈에 너었는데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는 코스코 핫도그입니다. 핫도그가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아, 그렇죠? 네. 오랜만에 맛을 보는 굉장히 드리웠습니다. 응. 핫도그가. 어린 마코냐 마코스 핫도그 무슨 요새 야 마우이가 있습니다. 대니가 어떻게 합니까? 이 초콜릿. 핫소 이제 맛을 맛있어? 봐보겠습니다 핫도그 안 먹어요? 그러지? 핫소스 뿌릴 거예요? 네, 가족들과 무사히 인사를 부탁했습니다. 마치 음식을 함께 먹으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